엄마 서울 오면은 뭐 해야 됨, 여러분? 하이디라오 가라고? <laughs> 엄마 데리고 하이디라오 가야지. 가방 살 때 되신 것 같다고? 아니 뭔 소리야, 얼마 전에 사줬는데.
어머님, 올리브영 뭐
야, 그 정도 아니야.
많이 모아놓고
야, 나도 올리브영, 야, 어, 그, 정- 야, 진짜, 야, 그 정도는 아니야. 야, 올리브영 있었어. 우리 엄마 올리브영 가서 샴푸 사. 야, 이거 진짜 그렇게, 야, 올리브영은 좀 심하다, 진짜로. 솔직히 서브웨이는 없었어요. 근데 올리브영은 좀 심하지 않아? 근데 물론 서울 와서 이 층짜리 올리브영을 처음 보긴 했어. 근데 아니 근데 그래, 맨날 일 층짜리 올리브영만 보긴 했어. 근데 올리브영이 없었다는 건 좀 심하잖아. 올리브영 있었어. 올리브영 있었다고. 아, 다이소 있었어.
다이소는 있었나요?
시골에도 올리브영 있고 시골에도 다이소가 있고.
막내야, 구라치지마. 무슨 시골에 다이소야.
<laughs> 어, 근데 진짜 옛날에 천양마트 있었음.
평양마트였어.
<laughs> 내가 어렸을 때 이사를 좀 많이 다녔어요. 근데 살던 데 이- 그거 있었어. 천양마트. <laughs>